뼈주사에 대한 인식들이 환자분들마다 다양하게 있는데, 뼈주사를 맞으면 뭐 뼈가 녹는다, 아니면 부작용이 많다, 하지만은 맞으면 효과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신데 어떤 거는 맞고 어떤 건 틀린 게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척추통증에서 해방을 외치는 척추만세티비 이종민입니다. 오늘은 주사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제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시행할 수 있는 주사치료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뒤쪽의 근육이랑 인대를 강화해주는 인대 강화 치료라고 불리는 프롤로테라피가 있고, 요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 관절 주위에다가 주사를 놔서 척추의 뼈주사라고 알려져 있는 주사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신경 주변의 염증 반응을 제거해주는 신경 차단술 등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 알고 있는 주사치료는 이제 뼈주사라고 하는 주사인데, 이게 사실 뼈주사라는 게 정확한 의학 명칭은 아니고요. 주사를 저희가 허리에만 맞는 게 아니라 무릎에도 맞고 어깨에도 맞고 이렇게 맞게 되는데, 이 뼈 근처에다가 이제 주사를 맞아서 뼈주사라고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뼈에다가 놓는 건 아니고요. 대부분은 이제 관절강 내나 아니면 뼈 근처에 있는 인대 쪽에 주사를 하는 거고, 이 주사 성분은 보통은 이제 염증 반응에서 발생한 통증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기 때문에 이런 염증 반응을 줄여줄 수 있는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약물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뼈주사에 대한 인식들이 환자분들마다 다양하게 있는데, 뼈주사를 맞으면 뭐 뼈가 녹는다, 아니면 부작용이 많다, 하지만은 맞으면 효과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신데 어떤 거는 맞고 어떤 건 틀린 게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약물은 저희 몸에서 작용하는 호르몬 제제인데, 호르몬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소량만으로도 전신적으로 많은 반응을 일어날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도 다양한 효과가 또 있고 그에 따라서 또 다양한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작용 중에서 대표적으로는 혈당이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감염이 생긴다거나 피부가 위축되는 다양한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는데, 뼈주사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 주사를 놓는 게 혈관이나 이런 데에 놓는 게 아니라 관절 주변에 있는 부위에 국소적으로 주사를 하기 때문에 이 반응 자체가 전신적으로 나타나지 않고 주사 놓은 부위에 국소적으로만 나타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드시는 약이나 아니면 혈관으로 들어가는 경우보다 부작용의 경우는 훨씬 더 적은 경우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게 스테로이드 제제였기 때문에 이 주사를 했을 때 아주 미량은 전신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 용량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맞는 간격을 좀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용량은 최대한 최소로 사용하시고, 보통 간격은 최소 이 주 이상은 띄어서 하고, 삼 회 이상 연속으로 맞게 되면은 일단 몇 개월은 좀 쉬어주셔야지 되는 주사 치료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인대 강화 치료라던가 아니면 다른 뭐 디엔에이 주사, 재생 주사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스테로이드 제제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에 의한 부작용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인대 강화 주사 같은 경우는 보통은 고농도의 포도당을 이용해서 인대를 강화해 주기 때문에 맞고 나서 한 사람마다 다르지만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오히려 통증이 더 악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이제 인대가 더 강해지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는 주사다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허리에서 사용하는 주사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 특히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뼈 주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려봤으니 혹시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